엄마 한번 붙여주시면 되는데 어, 기왕에 돈 주고 찍은 사진 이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우리 아버님께서 어머님 손 살포시 잡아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성아. 예, 어, 네. <laughs> 자, 앞에 초에 불이 붙었습니다. 예. 제가 문제 하나 드릴게요. 이제 문제를 맞히신 분에게 영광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초에 불이 붙으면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손 들고 대답해주세요. 어? 생일 축하 노래! 정답 나오세요. 야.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어. 그래도 박수로 오늘 초대 가수를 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나오시고요. 예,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어, 예. 어, 아이를 들고 나오면 굉장히 힘든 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관계, 관계. 아, 생판 남이에요? 아. 그렇다면 더 크나큰 여, 영광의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냐면 생일 축하 노래를 대표로 불러주실 거예요. 예, 우리 민수의 생일 축하 노래를 어, 대표로 불러주실게요. 자, 여러분도 함께 부를게요. 우리 민수가 태어나서 처음 듣는 제네를 시켜야 될 걸 그랬어요. 그죠? <laughs> 어, 민수가 태어나서 처음 듣는 생일 축하 노래 함께 부르도록 할게요. 하나, 둘.